징글징글징글징글징글징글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잘 지내세요? 오늘은 러시아어 도전 첫날이에요. 첫날인데 이 첫 동영상은 한국어로 해보고 싶어요. 이 동영상에서는 한국말로 설명하면서 러시아어의 표정, 표, 표현, 표현 몇 가지 알려주고 싶어요. 물론 저도 첫날이라 아직 잘 몰라서 제 발음도 완전 나쁠 거예요. 여러분 중에 러시아어를 할 줄 안다면 음, 좀 용서해주세요. <laughs> 러시아어는 재미있는 언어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글자, 모자, 모자잖아, 모자 아니지. 아, 요즘 한국말로 그렇게 많이 얘기하지는 않아서 좀 잊고 있는 것 같아요. 안 되는데 자꾸 까먹어요. 드라마도 봐야 하는데. 아무튼 글자가 달라서 그것도 재미있고 배울 게 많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열흘 안에 배우고 싶으니까 <laughs> 되게 뭔가 재미있을 것 같아요. 하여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는 몰랐는데, 그런데 인사할 때 러시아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아세요? 네, 저는 뭔가 어딘가에 들은 것 같았는데, 네, 그것은 Привет, привет, 이렇게 몇 번이나 반복하, 반복해서 말할게요. 물론 속삭이면서 말할 때 좀 더욱더 <laughs> 뭔가 발음하기 어려운 것 같은데 그래도 해볼게요. Привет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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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привет. 아무튼 이제 이 단어의 의미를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아, 근데 여러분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? <laughs> 아, 러시아어 좋아하세요? 아무튼 привет, 안녕 이런 뜻이에요. 그리고 다음에 배운 그 표현은 제 이름은 피에르예요. 그것은 러시아어로 Меня зовут Pierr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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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Привет, меня зовут Pierre. Меня зовут Pierre. Зовут. Меня зовут Pierre.
에, 그리고 다음에 배운 표현은 에, 저는 프랑스에서 살아요. 그것은 러시아어로 야, 야 나는, 야 나, Я живу во Франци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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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Живу 살아 во 에서 Франции 프랑스. Я живу во Франции. Привет. Меня зовут Pierre. Я живу во Франции. 나쁘지는 않겠지요. 제 발음은 괜찮아요. 이해할 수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그 다음에 단어가 두 가지 있는데 그 이별의 인사를 할 때 저는 하나 이미 알고 있었어요. До свидания. До свидания. До свидания. До свидания. До свидания. 억양이 어떻게 되는지 악센트 잘 모르겠어요. До свидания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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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리고 새롭게 배운 단어는 바카, 바카. 처음에 들었을 때 일본어가 생각났어요. 일본어에서 바카, 바보, 바카라는 말이 있잖아요. 그런데 러시아어로 처음에 들었을 때 바, 바카, 바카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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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카, 좀 웃겼어요. <laughs> 왠지. Пока, пока, 아, пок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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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пока. До свидания. До свидания. До свидания. До свидания. Пока. Пока. 아마 до свиданиа보다는 пока는 제일 빠르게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쵸? <laughs> 그리고 마지막에는 두 단어를 알려주고 싶어요. 하나는 저는 뭐 그냥 옛날부터 알고 있었는데 그 말은 спасибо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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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요. Спасибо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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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спасибо. 이번에는 악센트, 그 억양이 어디에 해야 하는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. Спасибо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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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спасибо. 그리고 아니요, 괜찮아요. 이렇게 спасибо, 아, 어떤 사람이 고마워요 할 때 그냥 아니요, 괜찮아 뭐 이런 말을 할 때는 에 뭐였지? 아, пожалуйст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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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пожалуйста. Спасибо, пожалуйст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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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пожалуйста. 어땠어요, 제 러시아어는? <laughs> 네, 다시 한번 같이 볼까요? Привет. Меня зовут Pierre. Я живу во Франции.
아, 그리고 뭐였지? 아, пока, пока, до свидания. 네, 그리고 마지막에는 спасибо, спасибо, пожалуйста, 아, пожалуйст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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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пожалуйста. 예, 저는 그 왠지 항상 그러는데 그 새로운 언어를 배울 때 아주 기뻐요. 그리고 이렇게 사람이랑 제가 배우는 그 언어를 나누는 것도 아주 재밌고요. 아무튼 그래서 제 러시아어 동영상을 좀 재미있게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내일은 그 두 번째 러시아어 동영상은 어떤 언어를 어떤 언어로 하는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. 그런데 이렇게 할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오늘은 한국어잖아요. 그러면 다른 나라 사람들이 어, 왜 한국어야? 그럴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내일은 예를 들면 프랑스어, 그리고 그 후에 일본어, 그리고 그 후에 영어 이렇게 할까 하네요. 아직 잘 모르겠어요. 그런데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네요. 그리고 이 러시아어에 관한 동영상은 매일 만들어 보고 싶어요. 일단 열흘 동안 그냥 재밌지 않을까요? <laughs> 여러분도 러시아어에 대해서 여러 가지, 여러 가지 하실 수 있을 테니까. <laughs> 아무튼 아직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할 수 있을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열심히 할게요. 열심히 하자, 피에르. 그럼 일단 이번 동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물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꼭 댓글로, 댓글로 알려주시고, 그리고 뭐 아직 이 채널을 등록하지 않았으면, 에, 않았다면 뭐 제 앞으로의 동영상을, 의 소식을 <laughs> 듣고 싶으면 그거 등록했으면 해요. 하셨으면 해요. <laughs> 어, 오늘은 일본어와 그렇게 헷갈리지 않았네요. 와, 행복해요. 기뻐요. <laughs> 아무튼 오늘도 잘 자요. 안녕.